드디어 때가 되었군.
킹스맨 젯, 오랜만입니다.
마스터, 이제 새로운 무기가 필요할 때입니다.
그럼 이게 좋겠네요. 효과적이고 누구에게나 편히 사용할 수 있죠.
다른 것도 보여주시죠.
그럼 이건 어떤가요? 어떠한 공격도 막을 수 있고 적들을 간단히 제압할 수 있죠.
이걸론 부족해요. 더 효과적인 한 방이 필요합니다.
이미 알고 오셨군요. 지금까지 없었던 첨단 기술의 결정체, 장기간 효과와 안정성을 입증한 새로운 무기입니다.
무엇보다 효과가 중요하죠.
걱정 마세요. 이미 다양한 데이터를 통해 강력한 효과와 안정성을 입증했습니다.
누구에게나 사용이 가능합니까?
그럼요. 어린아이부터 어른들까지 모두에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용은 어떻게?
1일 1회 한정이면 충분합니다.
완벽하군요. 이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킹스맨 젯, 새로운 시대 주인공이 되십시오.